오늘 이십팔 장은 저는 영광을 드러내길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광이시지만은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어, 영광을 드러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모든 분들 혹시 어떠한 옷을 입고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갇혀 입는 상황도 계실 거고 편안하게 있는 상황에서 말씀을 듣고 예배하고 지금 있는 분도 계실 건데, 정말 우리 가운데 어떠한 옷 입냐에 따라서 그 옷의 상태를 보고 우리는 대충 그 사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 교복 입은 아이들 보면은 어, 학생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또 의사, 뭐 간호사 옷을 입으면 당연히 어, 의료 계통에, 또한 요즘은 코로나 그 소독복을 입고 다니면은 대부분 그러한 상황들, 또한 뭐 소방관이든 또한 카톨릭 신부들 입는 요 한나에 이제 흰색도 입고 수요일 날에 담임 목사님 가끔씩 입고 있는 그런 걸 보면서 아, 대부분 거의 카톨릭 신부들이 입고 있다가 요즘 개신교로 많이 넘어오긴 하지만은 아, 대충 신부겠구나라는 느낌을 볼 수 있죠. 왜 그럴까요? 옷에는 지금 보호와 뭐 직업을 말씀하는 상황들이 있지만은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하나의 포장지 역할을 우리를 포장해주는 상황들이 있죠. 영화 광해라는 상황을 보면은 지금 같은 얼굴이지만은 하나는 광대의 삶을 살고 하나는 광해군으로 살고 있는 그 삶 가운데에 잠깐 이제 여행하고 <laughs> 좀 쾌락을 즐기는 광해군이 자신과 똑같은 하나의 복제 인간을 놔두기 위하여서 했지만은 전혀 다른 옷을 입었다가 그 광대인 그가 왕의 복옷을 입고 점점 왕이 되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다루기도 합니다. 또한 학생부 사역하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사건들이 좀 일어났던 것이 무엇이냐면은 애들이 이제 화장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은 특히 이제 양주에 있던 아이들이 이제 조금씩 지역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교회 올 때의 화장이 약간 조금 괜찮다 그러면 혹시 너 고음 나가냐면 고음 나가요. 그리고 조금 더 조, 이뻐졌어요. 화장 기술이. 그러면은 의정부 나가? 그러면 의정부 나가는 거고, 거기보다 조금 한 단계 좋아지면은 서울, 노원이나 이런 데 좀 은행동, 이제 은행 사거리 이런 쪽으로 나가는 거고, 마지막 아주 풀 메이크업을 한 오고 온 날이 있어요. 그런 때는 어디로 가냐면은 한강에 갑니다. 여의도 한강공원이든 어디로 가게 됩니다. 즉 자신의 그 상황들을 포장해 가면서 아주 이쁘게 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오늘의 제사장 옷 같은 개념이 그러한 것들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일 절에서 삼십구 절 같은 경우는 대제사장 아론에 대한 옷이고요. 그 사십에서 사십삼 절까지가 그 아들들에 대한 옷이에요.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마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차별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차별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포장지를 즉 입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나와 있는 그 금송아지 사건에 자신은 아니라고 내빼는 그 아론의 모습도 있고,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들여가지고 임직식 당일에 죽어버려요. 그게 레위기 이제 팔 장에 대한 나오는 이 상황인데 지금은 설계도입니다. 하나님 만들라라고 얘기했지 만들고 있는 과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임식 그 당일에 죽어버리는 그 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차별이 아니라 더 죄인 그들을 택하여서 지금 거룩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이뻐서가 아니라 그 거룩한 옷을 지어서 하나님께서는 그걸 입혀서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해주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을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대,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이 삼십오 장에 브살렐과 오홀리압으로 이제 나오고 주변에 도와주는 자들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의 일들은 그 일 장, 어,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의 직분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과 그 거룩하심을 반영해주고 있고, 또 옷을 통해서 제사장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상징적으로 보여야 하는 것을 지금 일 절 삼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만드는 사람은 지혜로운 영으로 충만한 자에게 맡겨짐으로써 이 일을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차별한 것이 아니라 거룩한 그 옷을, 영화로운 옷을 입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사십 절의 상황을 보면은 똑같습니다. 지금 어, 뒤에 사십 절 끝에 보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라고 하면서 특별하게 차별을 두지 않는 모습들이에요. 다만 차이는 있어요. 복장이 좀 화려해야 합니다. 대제사장의 옷과 그 다음 일반 제사장들의 옷이 차별이 있어요. 나중에 레위의 말씀으로 나아갈 때에는 이제 우측의 상황이고, 대제사장들의 이제 상황들은 총 여덟 개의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아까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가 여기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지성소에 들어가 일 년에 딱 한 번 칠월 십일 날 유대력으로 들어갈 때 이 방울 소리가 안 들리면은 죽었다라고 생각을 할 정도의 상황을 지금 아까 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가 요런 부분이에요. 옷을 좀 보면 좀 쉽죠. 그리고 옷을 입는 순서가 있습니다. 속바지를 입고요. 이제 속옷을 입는데 속옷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은 통 원피스를 지금 입고 그 다음에 띠를 띠고 그 다음에 머리에 관을 씁니다. 여기까지가 관 모양은 다르긴 하지만은 일반 제사장들의 옷의 상태고요. 거기서 이제 더 들어가는 것이 대제사장의 옷 같은 경우는 네 개의 옷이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석류 금방울을 달린 옷을 겉옷을 입고요. 그 위에 이제 에봇을 입고 그 다음에 아까 열두 보석 얘기했던 그 세 개, 그 다음에 네 줄 해가지고 총 열두 개를, 그리고 여기 띠 사이에도 여섯, 여섯씩 달린 그러한, 즉 대표성을 상징하는 것을 이제 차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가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심판이란 그 돌, 우림과 둠밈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쉽게 말해 제비뽑기 같은 상황인 거죠. 그것을 이제 사용하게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제 금패, 금띠를 이제 여기 이제 차고 있는 것이 대제사장의 지금 옷 입는 순서였습니다. 대충 이러한 느낌으로 오늘 지금 이십팔 장의 내용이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모든 상황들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이것이 성막이 이 안에 담겨져 있어요. 우리 네 개의 덮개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제일 끝에가 뭐예요? 여기 부분이 해달의 가죽, 그리고 붉게 물들인 수장의 가죽이고요. 그리고 이건 염소털, 그 다음에 색실과 또한 백실로 짠 그 모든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여기 네 개, 반포속옷과 겉옷과 에봇과 이제 흉패에 둘리는 그 상황들이 모든 것들이 더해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막 안에 그 기물들은 사 절의 지금 상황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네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라는 그 상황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금패에 달린 그 관을 통하여서 성막 안에, 성막 아니에요. 성막 안에 다 금으로 둘러져 있는 그것을 상징하고 있고, 마지막 오 절의 상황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이냐? 우리 같이 오 절도 읽겠습니다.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라. 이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 제사장 옷에도 사용함으로써 모든 것들이 다 예표적 의미로 하나님을 상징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에 대해서 우리가 그때 성막 덮개에 대해서 함께 나눈 적도 있었죠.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러한 옷의 상황들을 지금 입고 나아가는 모습의 대제사장의 그 예복의 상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아무리 대제사장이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옷 때문에 거룩하게 봐주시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구절도 있지만은 민수기 이십육 장 육십일 절에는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오히려 거룩하게 나아갈 그 상황 가운데 거룩하지 못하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도된 우리는 대제사장은 이러한 옷을 입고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그러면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나아가느냐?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옷을 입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옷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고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며 거룩한 산 제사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복음 전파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네 번째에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복음의 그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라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방인을 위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셨습니다. 대제사장과 같이 이제 하셨다는 거죠. 나는 이방인들이 성령으로 거룩하여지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이 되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담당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불렀던 거 찬양이 이 절이 좀 더 부르고 싶었는데 계속해서 음을 놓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알까지 틀어가지고 해봤지만은 잘 안 되지만은 여하튼 그들은 모두 주가 필요에 대한 그 이 절의 상황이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 직무를 우리가 담당하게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우리는 이제 나아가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옷을 보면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정결한 옷을, 신부의 옷을 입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영광을 드러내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영광일까요? 즉 복음 전하는 삶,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의 연합, 예수님을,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것들이죠. 우리 오늘 말씀을 오늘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께서 마련해 주신 의의 옷을 입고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의의 옷을 입히시고 제사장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고 그리스도의 행하신 대로 행함으로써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밝게 할 수 있습니다. 즉 오늘 주무시고 또한 혹시나 또한 아이티 전도 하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우리 서로 감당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